자식일 때 어떻게 합니까? 노래를, 슬픈 노래를 틀어줘요? 좋은 노래를 틀어줘요?
슬픈 노래.
막 밤에 구슬 피리 막 피리 부는 소리 있잖아요. 뭐 곡소리 같은 거 있잖아.
마음을 다운시켜줘.
막 여자가 집에서 남편 기다리는 노래 있죠, 이런 거. 당신 없으면 못 살아 하면 이런 노래 부르면 탈령하죠, 탈령.
네.
그렇게 해서 전쟁에서 먹는 것도 심리전으로 씁니다. 그때 뭐냐면 사람들이 이성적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가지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성은 지적 능력인데 우리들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지내려면 자신이 처해 있는 상태가 자기 생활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는지 사전에 잘 인식하는 것을 지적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그 현재 보통 보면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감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봐요.
네, 쌈이나
내가 지금 돈이 때거리가 없어. 때거리가 없으면, 때거리 없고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벌어야 되지요.
버려야 되지.
벌으러 가면 내가 감정을 가지고 할 게 아니라 그냥 가서 막노동이 해야 돼.
응.
그게 맞지요?
네.
근데 보통 사람 감정이 지배받아가지고 아휴, 죽으면 죽었지 나는 안 해.
자존심.
내가 뭐 그래. 이렇게 감정을 내세웁니다.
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이 많다요. 자, 감정. 어떤 일이나 현상 사물에 대하여 느끼어 나타나는 심정이나 기분을 뜻하는데, 프로이드는 욕망과 감정에 따라서 이성이 무의식적으로 지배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이성이라는 것도 감정에서 지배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이 좋은 말이 뭔가 요거 똑같아요. 자, 육식은 칠식에서 지배를 받습니다. 육식은
그렇죠.
네네.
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으로 움직인다 이 말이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으로 움직입니다. 머리로는 이래 안 해야지 하면서 저녁 술시만 되면 이거 생각나는 거예요. 옛날에 딱 보면 이렇게 합니다. 저도 스님 옛날에 출가하기 전에 직장생활 할 때 이제 술을 좀 마실 때는 옆에 동료가 있잖아요. 딱 술시만 되면 술시가 몇 시예요? 저녁 퇴근 시간이 술시라 그래.
네, 그렇지, 그렇지.
네.
예.
딱 한 8시, 7시 되고 나면 서로 눈빛만 딱 보는 거야. 서로 말을 안 해.
아니, 누가 먼저 딱 이제 전제 어,
먼저 눈빛만 딱 보면 벌써 이제 딱 통하는 거야. 침이 꼴딱 넘어가는 거야, 벌써. 그래 가서 어이 한잔 하지 하면 그래 막 답이 그대로 나오는 거야.
기다렸지.
기다렸다 듯이.
누가 먼저 해주길 바래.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습관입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저 인간은 맨날 술만 먹고 온다 이래 하잖아요.
네.
그럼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아, 이제 안 마셔야 되겠다. 이렇게 해놔놓고 그 다음 내고 나면 또 그게 또 된단 말이야.
내일부터 안 마셔.
재탕된다. 그것이 감정적인 것.
자, 우리는 그래서 사람은 그렇게 무엇이 더 잘 흔들린다? 감정이 잘 흔들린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생각보다는 칠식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 보통 우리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상담을 할 때도 이성적으로 막 설명을 해주면 잘 들을까? 감정적으로 하면 잘 들을까? 그래서 감정적으로 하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이성 판단하기 마비시킬 수 있는 감정적인 것이 가장 잘 써먹는 것들이 특히 우리 점을 먹고 그 무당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감정이 잘 호소를 하거든요. 막 울고 막 그러잖아요. 아이고 내 새끼 불쌍해라 어디 갔다 이제 왔나 하면서 막 울고 오면 사람들이 전부 다 감정이 움직이잖아요.
네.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명리하는 사람들은 이성적으로 해주지요. 그 차이지요.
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판단을 잘 명리하는 사람은 안 듣고 자꾸만 감정적으로 하는 그런 걸 들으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자, 설득이 있는 거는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 좋은데 조금은 여러분들도 그 나쁜 뜻 말고 좋은 의미로 감정에 호소하는 방법을 연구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인간을 갖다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마음이 행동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행동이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무슨 소린가 하면 여러분 보십시오. 자, 여러분 자꾸 웃지요? 기분 좋으면 웃지요?
네.
그러면 웃으면 다 즐겁잖아요. 근데 우리 웃음 전도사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먼저 웃으라 그러지요.
네.
먼저 하하하하 웃다 보면 기분 좋다 그러잖아요. 예, 그것도 맞습니다. 그게 만약에 우울한 감정이 여러분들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그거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행복한 마음 있잖아요. 행복한 마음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 16단계 호흡 16단계에서 행복감 느낌 해봤지요?
네.
그래 16단계에서 호흡 행복감 느낌 그런 마음을 일으키라 이 말이에요. 그럼 우울한 감정을 때에는 처음에 호흡을 하시면서 나의 신체에 대한 호흡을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는 내 몸과 마음에 대한 것을 조절하지요. 그때 뭘 해야 되느냐 하면 적극적으로 기쁜 마음을 일으킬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 거. 자, 마음의 동요 또는 흐름을 간파하기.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나 불안이나 긴장으로 할 때는 손발이 미묘하게 움직입니다.
네.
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특징은 아무리 지가 잘한다 그래도 눈알이 바로 있어요. 눈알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눈알이 어떻게 둘 줄 몰라가 자꾸만 그게 똑바로 봐. 특히 여자들 있잖아요. 집에서 남편이 밖에서 이상한 짓 하고 왔잖아.
못 보지.
여보 좀 봐. 못 봐요. 밖에서 막 이상한 짓 하고 오면은 얼굴 바로 가면 자꾸만 이상하게 막 이렇게 보고 막 이렇게 하고 하신다고. 못 본다고.
야이씨.
반대로 남자가 내 좀 봐 이러면 여자들은 잘 봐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여자들은 뭐냐면 쇼를 잘하거든요.
남자들은 쇼를 잘 못하는데 여자들은 쇼를 잘하고 거짓 연극을 잘합니다.
눈물 연기.
울기도 잘 울고 울기도 잘 울고 있잖아요.
<laughs>
막 웬만하면 막 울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런 우는데 약해지면 안 되죠. 그때 이성적으로 좀 판단해야 됩니다. 자, 눈동자는 흥미로운 것을 보면, 흥미로운 것은 눈동자가 커집니다. 동공이 다시 해보세요.
네.
동공이 막 커져 이렇게. 흥미로운 거 보면 막 동공이 막 커집니다 이렇게.
그치.
그리고 다른 생각을 하게 돼서는 눈을 이쪽으로 이렇게 뜨고 있어요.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들으면서 더 귀는 듣고 있으면서도
딴 생각.
딴 생각.
이렇게 하면 눈이 위로 가 있어요.
아, 딴 네.
딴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눈 동작을 살펴봐도 재밌습니다. 자, 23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욕구는 인간 행동의 원천인데 기본적인 욕구에 보면은 크게 심리적인 욕구가 있고 생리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심리적인 욕구는 사회적 욕구라고 그래요. 우리가 사람을 사귀려면 첫째 애정 욕구가 있죠.
네.
네.
여러분들이 이 사회로부터 고립되는 걸 싫어하지요.
네.
네.
친구한테 내가 인정받고 싶고 가족으로 인정받고 싶잖아요.
네.
그리고 고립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애정을 이렇게 갖고 사회적으로 승인받는 걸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있잖아요. 막 칭찬받고 그래봐요. 싫잖아요. 그런데 어디든지 가면 자기를 인정해주고 막 그런 기분이 좋잖아요.
네.
우리 그 사람이 오셨지만 이 무거운 거 막 들고 올 때 힘들었지만 오면 전부 좋다고 막 한결같이 전부 좋아하잖아요.
주식조절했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게 보면 어찌 보면 사회적 인정이죠.
너무 좋아서.
예, 승인하는 겁니다.
네.
자, 자아욕구, 독립하고 싶은 마음, 내가 나만 지배당하는 걸 싫어해요. 성취하욕구, 우월욕구, 지배욕구. 참 우리 사람이 자기 직업 보석이다 가다 난 독립 보니까 나는 비견이 생각나고 <laughs> 성취를 보니까 재성이 생각나고 우월 보니까 겁재가 생각이 나네.
재생이 네. 겁재네.
우월 지배가.
맞아, 맞아, 맞아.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직업적인 어떤 그거지요. 예, 같은 건데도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생리적 욕구에 보면요, 식욕, 호흡, 수면, 활동 이런 거는 생리적으로 일어나는 욕구지요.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야. 휴식, 성욕. 근데 어쨌든 이 생리적인 욕구도 이 이성으로서 조금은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좀 제어할 수 있는데 많은, 예, 그 생리적 욕구가 너무 심하면 제어를 잘 못한다고 그래요. 아, 엄청난 굶은 사람 있잖아요. 한 3일 굶은 사람한테 빵 놔놓고 먹지 마라 그러면 칼부림 납니다.
어우.
안 그렇겠습니까?
고문이지, 고문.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단 말이야.
고문이에요.
없는데 뭐 먹어야 되는데 막 못 먹게 해봐요.
먹어야 돼.
가만히 있는가. 담도 뛰어넘어간다 <laughs> 와가지고. 자, 그런데 불교에서는 지나친 욕구는 욕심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지나친 욕구를 욕심으로 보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다. 자, 우리가 볼 때에, 자, 사람이 탐욕스러울까? 안 그러면 짐승들이 탐욕스러울까?
사람이
사람이
보통 사람은 짐승이 더 탐욕스러울까 아닌가 싶은데, 사람이 항상 탐욕스럽습니다.
짐승은 자기 먹을 만 엄청 편하게
답이 없어.
사자가 있잖아요. 배고프면 토끼 한 마리 잡으려고 사력을 다해 잡아먹어요. 근데 배가 부르고 나면은 토끼 지나가도 가만 놔줘요.
더 이상 안, 예, 가만히 있어요.
근데 사람은 안 그렇습니다. 사람은
욕심하는
자기가 재물을 버리잖아요.
더 하려고.
계속 막 다른 사람인 걸 뺏어가지고 자기 거로 하고. 굉장히 탐욕스러운 겁니다. 인간이 동물 중에서 가장 탐욕스러운 동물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성행위 하는 것도 동물들은 새끼만 놓을 때 하잖아요.
네.
네.
발정기 때만 하잖아요.
네.
그 사람들은 그래 안 해요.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시도 때도 없이 뭐 자기가 막 좋아하는 대로 막 탐욕스럽다 이거죠. 예. 욕구와 동기부여, 대상적인 만족, 상대적인 만족이다 이 말이에요. 본래 목적을 성취하지 못할 때 다른 일로 만족한다는 방식을 가지는, 대처 방식을 가지는데 상대적인 만족이다 그래요. 예. 상대적 만족, 이거는 해외여행 가지 못할 때 국내 여행을 간다거나 영화나 TV 프로를 보는 것 같다. 그게 상대적으로 만족하자 이 말이에요. 자, 이번에 우리 있잖아요. 해외여행 가기로 했는데 못 갈 형편이 생겼으니까 우리 막 국내 여행 갑시다.
음.
그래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족하는 거라고. 자, 좋은 인간관계를 볼까요? 친구관계가 자기와 닮은 상태를 좋아한답니다.
그렇죠.
친구들이 지하고 비슷해야 편하다고 합니다.
네, 예, 예.
맞아.
그래서 유유상종이라고 합니다.
유상종, 예.
그래서 보면 동물들도 보면요, 그 닭 속에 있잖아요. 닭 속에 비슷한 닭과 비슷한 속이 오리를 한 마리 일어나놓으면 닭들이 오리를 계속 집어요. 지하고 틀리다 이거죠.
네.
계속해서 하나 가가지고 콕 쪼서 콕 틀린다고. 그게, 예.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속에 있잖아요. 한 무리 속에서도 같이 이렇게 노는 한쪽이 혼자서 공주병 걸려 공주질하고 해서 아이들이 미워하지요.
네.
똑같이 지랄.
또 한쪽이 너무 바보짓을 해도
네, 네.
그래도
바보라고 놀립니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따라가야 돼요. 유유상종. 음양상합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음양상합이라는 것은 서로 부족한 것을 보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음양상, 내가 좀 모자란 게 있잖아요.
네.
모자라는 것을 상대편이 갖고 있으면 서로 좋아하지요.
네.
예를 들어서 혈액형이 A형과 B형은 차이가 납니다. 물론 뭐 혈액형 가지고 성격이 완전히 판단할 수 없다 하지만 그래도 좀 비슷한 구석이 있어요. A형들이 조금은 성격이 세심하다 그러잖아요.
소심해, 소심해.
그러니까 소심하고 세심한 경우에 자기가 일을 처리를 꼼꼼하게 하는데 B형들은 약간은 저돌적으로 하면서 적극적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두 사람이 만났을 때 처음에는 서로 이해를 못할 때에는 도대체 이해를 못합니다. 서로 상대방을.
그렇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에 친해지고 나면은 자기가 없는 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네.
그때 만족할 수 있어요. 서로가.
네.
그러니까 좋은 관계로서 음양상합을 할 때 서로 대등한 관계로서 의식을 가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5의 3번 로미오와 줄리엣의 효과라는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라더라고. 로미오와 줄리엣 읽었나 않겠네. 스님, 저는 로미오는 읽었는데요. 줄리엣은 안 읽었습니다. 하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 무식 폭로하는 거지요.
예.
하다 보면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얘기할 때도 웃으면 안 돼요. <laughs> 아, 공부를 못 하셨구나.
그치요. 아.
셰익스피어를 몰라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남에게 외면당할수록 연애 감정이 높아진다는 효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보십시오. 사주를 봐주는데, 아이들 사주를 봐주는데, 둘이가 지금 사귀고 있는데 말이지. 엄마가 이제 저런 장가를 보내려고 이제 와가 보니까 안 좋은 거야. 그래 안 좋다고 애 보고 안 좋다고 그 애 떨어지라 하고 할수록 무슨 엄마가 더 그걸 좋아하는 거예요.
더.
그렇지. 맞아.
오기로 그냥.
오기로. 그걸 무슨 효과라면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라 그래요. 예, 그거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정말로 이제 그 사람을 뛰놀라 가면은 좀 기다려야 되지요.
그렇죠. 좀 식을 때까지.
식을 때, 저거 싸울 때까지.
네, 식을 때.
딱 싸울 때, 딱, <laughs> 딱 싸울 때 봐라.
야, 치고 들어가야지.
걔 그때 그냥
그래서 그런 거야.
한창 저 열나고 있는 놈을 갖다가 <laughs> 뗄라 하면 안 되지. 자, 배가 꽉 차면 심적으로 만족하는가 이겁니다. 사자는 먹이를 실컷 먹고 나면 떨어져 잔다 그럽니다. 사람도 이와 유사하게 배가 부르면 적당하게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지적 만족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지적 만족은요, 충족하면 충족할수록 계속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더 배우고 싶은 거예요. 지적 수준은 고등동물일수록 지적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하등동물은 그냥 배부르면 자요. 그게 배부르면 자는 사람들이 마음은 편해.
지적으로 머릿속에 든 게 많으면 <laughs> 머리가 복잡해.
고달퍼. <laughs>
인간은 정보 처리도 적당한 수준이 있다. 근데 너무 많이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정보 처리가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돌아버리잖아요.
바보가 돼.
돌아버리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면 고시 공부하다가 돈 난 사람 봤지요?
엉켜, 엉켜. 예.
고시 공부하다가 사람이 도는 수가 있어요.
예. 그래요.
자, 욕구도 진보한다. 우리가 그
아저씨, 잠깐만요.
중에서 매슬로 욕구 단계에 의식이 풍족해야 예절을 안다는 말이 있어요. 의식이 풍족, 옛날부터 예절을 지키려면 일단은 충분하게 밥을 주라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거지들이 예절을 모르는 이유는 배고프니까 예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절을 갖추기 위해서는 먼저 좀 먹여야 된다. 생존에 불가피한 생리적 욕구부터 충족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예전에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실 때, 어떤 농부가 지금 소를 잃고 소를 잃고 하루 종일 헤매다가 이제 겨우 찾아가지고 이제 매놓고 이제 이렇게 부처님 법문 들어왔는데, 그 절에서 옛날에 공양을 40대만 줬어요. 그 저는 오후에는 안 줬어요. 이 사람은 하루 종일 오전부터 계속 소를 찾다가 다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허기진 몸으로 이렇게 이제 부처님 설법하고 있는 한 곳에 앉아갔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부처님 말씀 들어와야 안 들어와요?
안 들어줘.
안 들어옵니다. 아무리 좋은 부처님 말씀도 배고프니까 안 들어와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지요.
네.
그래서 부처님이 딱 먼저 아시고, 그 부처님은 다 알아요. 어떤 그 사람이 오실 때 알고는 저 농부에게 밥을 내어주라. 밥을 내어주고 그 농부가 밥을 먹을 때까지 말씀 안 하십니다. 침묵하고 가만히. 그 밥을 다 먹을 때까지 다 기다려줍니다. 부처님 참으로 훌륭하시지요.
네.
그래서 딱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배고픔은 어뜸의 고통이라 그랬어요. 고통 중에서도 배고픔은